에어컨을 좀 켜주세요. <clears throat> 우리 540장 우리 박수 치면서 찬양 드리겠습니다. 시작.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다
540장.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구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이 증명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다시 한 번 더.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다 말일세. 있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주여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내게 하여 주소서.
아멘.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믿는 마음
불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542장 한 장 더 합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542장 박수 치면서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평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할 수 없도다. 예수 예수 믿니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아니 받고 영생하며 주께 모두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지나도록 주여 함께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다시 한 번 더 예수 예수 믿는 것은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한 장 다입니다. 197장 우리 박수 치면서 197장입니다. 은혜가 풍성한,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의 물든 마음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그 속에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기쁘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여 성령의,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시편 119편 103절 말씀 다 외우고 계시죠? 시작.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아멘. 시편 119편 103절 말씀. 할렐루야. 긴장되시죠? 예, 평상시에 안 하던 걸 하니까 <laughs> 여러분께서 얼굴 보니까 아주 긴장이 역력합니다. 뭐 그렇다고 상품이 좋은 것도 아닌데 <laughs> 뭐 집을 한 채 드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그러지도 못하고. 근데 그보다 더 좋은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냥 허투루 흩어지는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안 믿는 사람들에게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중요한 말씀이 아니죠. 그런데 믿는 우리에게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우리의 길이 되고 삶의 기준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그 말씀이 맛이 달라진다는 사실. 어떤 말씀은요, 쓴맛이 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먹으면, 그 말씀 묵상하면 마음에 막 그냥 괴로워지고, 마음에 그냥 막 그 거부감이 느껴지는 이제 그런 거 있어요. 근데 여러분, 똑같은 말씀이라도 그 말씀이 굉장히 감동 있게 오는 말씀이 있어요. 네. 그 차이가 뭐냐? 믿음의 차이겠죠. 아무래도 그 말씀을 통하여서 느끼는 삶의 경험의 순간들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저희 아버님이 자주 이런 말씀하셨어요. 저희 아버님이 목회하셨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27에 전도사님으로 군대에 있을 때, 1950년, 50년이니까 22살이시겠네요. 31년생이니까. 그때 6.25 사변 이제 막 시작하기 전에 저희 아버님이 군대 하사관으로 입대를 하셨답니다. 그래가지고 뭘 하셨냐면 신병 교육을 하셨대요. 신병 교육을 하셔가지고 하사관에 있을 때, 그때 이제 그 전에 예수님을 믿었는데 그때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 신학도 같이 공부하시면서 저희 아버님이 그 아직 그 이제 뭐라 해야 됐죠? 이제 집사 같은 그런 분이었죠. 평신도였는데 그때 워낙 불타오르는 때가 돼가지고 그 논산에서 훈련소 있었는데 그때 그 교회를 개척하셨다더라. 그래서 그때 교회를 개척해가지고 교회를 시작하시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목회를 시작하신 거예요. 21살, 2살부터 해가지고 돌아가실 때까지 이제 71 은퇴하시고 이제 81에 돌아가셨는데 저희 항상 하시는 이제 한 번씩 하시는 말씀이 병주야, 그래도 성경 말씀이 없었으면 내가 뭐 먹고 살았겠노? 성경 말씀 매일매일 읽고 묵상하고 그래도 새롭다. 이 말씀이 우리를 먹여 살리는 말씀이다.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아버님 대단하십니다. 평생 그냥 말씀을 벗겨 먹고 살고 끓이 먹고 살고 볶아 먹고 살고. 근데 제가 볼 때는 아버지가 설교하는 게 똑같았거든요. 예, 주기적으로 5년 주기로 해가지고 똑같은 말씀이 반복되는. 그거 아시죠? 예, 5년 동안 주기적으로 하고 나면 좀 있다가 또 똑같은 거 하고 5년 있다가 또 똑같은 거 하시죠. 근데도 여러분, 처음에 제가 어릴 적에 우리 아버님 말씀 성경 설교 말씀 들을 때는 너무 지겨웠습니다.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근데 철이 딱 들고 난 다음부터 말씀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5년 주기로 똑같은 말씀을 해도 너무 뜨거우시는 거예요. 그전에는 그 말씀이 그런 의미가 전혀 느껴지지 않았는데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믿음이 조금 생기고 난 다음에 그 말씀 속에서 오늘 여기 있는 그 고백처럼 꿀보다 더 단 말씀, 정말 그 말씀이 내 인생에 있어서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목회 생활하면서 감사한 게 이 신구약 성경 66권 가지고 먹고 사는 게 참 용하다. <laughs> 그렇죠? 예. 이 말씀이 우리를 이렇게 살리고 회복하고 치유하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읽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묵상하는 게 좋다. 그럼 묵상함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따라서 암송하는 게 좋다. 예. 제가 어릴 적만 해도 주일학교에서 암송대를 그렇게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조금 잘했어요. 상도 받고. 예? 근데 지금은 하나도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 근데 여러분, 그때 왜 그렇게 열심히 암송대를 했냐면 옛날에 우리나라에서 그 일제강점기 때하고 6.25 사변 났을 때 믿는 사람들이 성경을 다 빼앗겨가지고 말씀을 못 읽잖아요.
그러니까 암송한 사람들이 그 말씀을 감옥에 들어가가지고 암송하는 거예요. 그 말씀을 외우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말씀으로 위로받고 은혜받고 어려운 일들을 잘 감당하고 이겨내는 그 이야기들을 우리의 그 전 세대의 우리 선배님들의 그 믿음의 그 고백들이 제가 어릴 적에는 얼마나 귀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이야기하면 그게 무슨 옛날 조선시대 이야기고 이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저희가 어릴 때는 그것이 피부에 와닿는 그런 말씀이었기 때문에 제가 어릴 적에는 그것 때문이라도 우리가 앞으로 혹여나 또 이런 시련이 있을까, 그럴 때에는 우리가 성경 말씀이 없어도 책이 없어도 암송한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위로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어떠한 환난도 시련도 이기자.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암송을 시켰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하라면 안 하겠죠. 말라고 이런 귀찮은 짓을 했었노, 이렇게 할 텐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말씀은 언제나 지금이나 예전이나 또 앞으로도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말씀을 읽는 것도 중요하고 묵상하는 것도 중요하고 더 나아가서 뭐 하라고요? 암송하십시오. 암송. 암송. 저도 이번 기회에 좀 암송을 열심히 해보려 했는데 역시 세월은 비켜가지 않더군요. 예. 아무리 외워도 안 돼. 예. 정말 어릴 적 배운 말씀 외에는 이게 잘 기억도 안 되고, 그래도 여러분 계속 읽고 계속 쳐다보면 하게 됩니다. 여러분 유행가 가사는 잘 외우시잖아. 맞죠? 예. 제가 젊었을 때 차표 한 장 그걸 잘 불렀거든요. 지금도 외웁니다. 여러분. 차표 한 장. <laughs> 여러분 유행가 가사는 너무 잘 외우는데 성경 말씀은 잘 외우지 못해. 우리 학생들도 보면 요즘 유행하는 K-팝은 잘 외우는데 성경 말씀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K-팝 그 리듬에다가 성경 말씀을 넣어가지고 한번 외워봐. 슈퍼노바만 하지 말고 슈퍼 워드라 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외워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그 말씀대로 마지막 때를 이루어 가시고 성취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말씀을 굳게 붙잡고 말씀대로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오늘 그 말씀을 우리 가운데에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금요일 날 제가 그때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그때에 여러분 때가 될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그 때가 우리의 때가 되기를 원합니다.
남의 때가 되면 안 돼요. 아시겠죠? 우리의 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 때가 우리의 때, 그가 우리의 시절이 되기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깊이 사모하고 그 말씀 가운데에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주님 존전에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오후에 우리가 그동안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또 암송한 것을 발표하는 시간입니다. 여러 가지 암송하는 데에 어려움도 있었지만 그 말씀을 외움으로 말미암아 주시는 은혜가 더 크고 놀라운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 안에 깊이 새겨지게 하시고 오늘 우리가 암송한 이 말씀이 평생토록 우리의 삶의 길이 되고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고 기준이 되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응답하심과 하나님의 행하심과 하나님의 이루심을 몸소 경험하며 누리며 증명해내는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사역 여러분들 각 날짜별로 화요일, 토요일, 목요일 시간별로 잘 기억하셔서 함께 참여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다음 주부터 예배당 저 뒷자리에다가 책상을 양쪽에 하나씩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거기에다가 그 위에다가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던 그 자리에 가지고 계시던 방석, 또 성경책, 여러 가지 자질구레한 물건들 그 위에다가 딱 놓고 돌아가셨다가 또 오시면 그거 들고 자리에 앉으시고 그렇게 하십시오. 그래서 7월 달부터는 만약에 이 자리에 뭐 물품 같은 거 있으면 전부 다 저 뒤쪽으로 다 옮겨 놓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좀 협조를 해주시고 그거 왜 하느냐, 아 귀찮게 왜 하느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새로운 분들이 오시면 뭐 이렇게 놓여 있으면 앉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새로운 분들이 오시면 앞으로 이제 많이 오실 텐데, 아멘? 네, 많이 오실 텐데 와가지고 이거 누구 자리지 누구 자리지 하다가 그냥 아이고 나 앉을 자리가 없네 하면서 돌아가 보면 큰일 난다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뭐 이제 다 비워놓고 누구든지 와서 자유롭게 앉으십시오. 근데 또 누가 앉아 있으면 와가지고 비켜줄 때까지 쳐다보고 있는 분이 계셔.
웃자라고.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자기 자리라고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앉아있는 분 쳐다보지 마시고 옆자리에 앉으시든지 앞자리에 앉으시든지 뒷자리에 앉으시든지 그렇게 하세요. 예. 거기는 내 자리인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시겠죠? 아멘이 없으시네. 예. 그렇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교육부서 여름사역 안내입니다. 우리 청년부 비전트립이 7월 8일부터 12일까지, 그리고 헌신예배가 7월 7일 날 오후 예배시 있고요. 우리 초등부, 유초등부 여름성경학교 7월 27일부터 28일, 그리고 청소년부 7월 29일부터 31일 캠프 기억하시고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많은 관심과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새생명 관계축제, 관계전도축제 올 한 해 꼭 한 분씩 정해서 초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3차는 9월 22일, 4차 초청일은 11월 2일 추수감사주일입니다. 그리고 영성집회가 마지막 주일날 있습니다. 기도로 뜨겁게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머지는 주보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축도로 예배를 마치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성경 암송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하시고 감동하시고 교통하시고 위로 충만 은혜의 역사하심이 오늘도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권고하시고 우리를 회복하시고 치유하시는 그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 마음 가운데 깊이 새겨 믿음으로 순종하며 말씀을 따라 살기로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머리 위에와 그 가정과 자녀와 자손들 위에와 그 생업과 산업과 하는 모든 일들 위에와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애현교회 위에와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이 지역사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됐어. 자, 먼저.